아니요, 현서님, 이번 판 미션은 없는 걸로 하죠. 이거 게임 자체가 치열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우리 팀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어가지고 이번 판 미션은 없는 걸로 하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번 판은 좀 미션이라고 하기에는 게임이 너무 one side라서.
아빠. 아빠.
자, 안녕하세요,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이번에는 순이에요. 제가 지금 제일 밀고 있는 영웅이죠. 미드 영웅은 요즘에 순이 대세예요. 겁나 좋으면서 밴도 안 당해요. 픽률은 완전 높거든요. 이런 캐릭터를 이제 개사기라고 부르거든요. 물론 제가 하면 사기까지는 아니에요. 자, 먼저 간단하게 패시브를 보면요, 뭐 둔갑술 피해는 그림자 스택을 가합니다. 그리고 뭐 샬라샬라 막 피해를 증가시킵니다, 이렇게 써있잖아요. 이 간단해요. 뭐 둔갑술이란 말이 뭔지 몰라요. 해석이 이상하게 돼 있거든요. 그냥 상대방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다 스킬을 써요. 그럼 위에 칼 같은 게 보이시죠? 저 칼 같은 게 스택이에요. 자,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우리는 둔갑술이라는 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봐야 돼요. 자, 일단은 스택이 4개 있는 상대에게 평타를 때리면은 데미지가 316, 스택이 없는 상대에게 평타를 때리면은 데미지 316. 그렇다면 스택은 평타랑은 관련이 없다는 거죠. 그럼 두 번째, 스택이 없는 상대에게는 300에 94가 들어가요. 일단은 스택에 따라서 표창 데미지가 달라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300에 994, 329에 102, 357에 107, 357에 107, 이런 식으로 스택에 따라서 1스킬 데미지가 달라져요. 자, 그리고 아실 수가 있는 게 궁극기 데미지도 올라가거든요. 좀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제가, 자, 일단은 궁극기 첫타 데미지를 보셔야 돼요. 자, 첫타 데미지가 242가 들어갔어요 지금. 하지만 스택이 다 차있는 상태에서 궁극기가 288이 들어갔어요. 1스킬 궁극기가 스택에 따라서 데미지가 올라간다는 거. 자, 이게 패시브예요. 자, 그리고 1스킬. 1스킬은 방금 보셨다시피 전방에 그냥 표창을 날리는 건데, 이 1스킬이 신기한 게 찍을 때마다 스킬 흡혈이 증가를 해요. 그러니까 스킬 흡혈이 뭐냐면은 요거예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 탐식의 도끼, 여기에 붙어있는 스킬 흡혈이 1스킬에 붙어있다는 거예요. 근데 1스킬을 스택을 붙일 때 중요한 게 얘는요, 표창을 총 3개가 던지죠. 이게 각자 고유의 데미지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표창을 하나만 맞힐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앞에서 때리면은 전부 다 맞힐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얘가 중요한 게 얘는 항상 기력이 부족한 놈이란 말이에요. 마력이 없고 체력 밑에 보면 기력이란 게 있어요. 그래서 적을 여러 명 맞힐수록 기력이 많이 차거든요. 뭐 요것도 중요하긴 한데 일단은 가까이서 맞추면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는 거. 표창이 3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이제 이 사냥꾼의 일격이라는 아이템을 가면 좋아요. 이거는 적을 5방 때리면 터지는 건데 표창이 갈 때 3개, 올 때 3개 터지잖아요. 갈 때 3개, 올 때 3개 이렇게 터지니까 사냥꾼의 일격이 터지는 게 보이죠. 예, 그래서 순위 사냥꾼의 일격을 많이 가는 거예요. 자, 이게 1스킬이고요. 자, 2스킬. 2스킬은 이제 순의 꽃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전방으로 날아가면서 전방에 그림자 3개, 그리고 내가 원래 있던 자리에서 살짝 뒤쪽으로 그림자 1개, 이런 식으로 총 그림자가 4개가 생겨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전방에 3개, 뒤에 하나, 전방에 3개, 뒤에 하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스킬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그림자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경험이 중요한 스킬인데 일단은 효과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그림자로 이동을 한번 할 때마다 1스킬의 쿨 타임이 줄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그림자를 써놓고 1스킬을 써요. 4초죠? 근데 그림자로 이동을 할 때마다 쿨 타임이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죠. 첫 번째 효과고, 두 번째는 상대방에게 이게 설명이 이상하게 돼 있어요. 뭐 샬라샬라 샬라샬라 했는데 뭐 그림자가 적의 영웅을 때릴 때 그들에게 스며들어 어쩌고저쩌고 막 느려지면서 막 할 수 있다고 돼 있잖아요.
Betrayal must be paid back by blood.
그러니까 때린다는 표현이 그냥 묻는다는 표현으로 바꾸면 돼요. 묻은 거예요, 상대방에게. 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Body must obey the mind.
상대방의 그림자가 묻어요. 지금 묻은 상태야. 그러면은 난 저쪽 그림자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상대방에게 한번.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잘하는 척이 가능한 거예요. 보통 잘하는 척할 때 이렇게 해요. 일단 이걸로 그림자를 묻히고 그림자로 가서 평타치고 샤라라라 하면서 뒤로 다시, 이런 식으로 그냥 잘하는 척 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한다는 거. 그림자는요 진짜 활용할 게 정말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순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 플레이를 많이 보던가 아니면 직접 많이 해봐야 돼요.
Must obey the mind.
이 그림자는 누가 알려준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손에 익혀야 돼요, 그림자가. 그래야지 순위 플레이가 가능해요. 자, 이게 이 스킬이고요. 자, 마지막 궁극기 삭삭 삭삭 삭이라고 하는데, 그냥 상대방이 여기 있으면은 궁을 써요. 그럼 잠깐 동안 한 1초 정도 기도를 한 다음에 상대방을 오지게 때려요. 근데 이게 단일 타겟으로는 데미지가 정말 센데 적이 이런 식으로 여러 명이잖아요. 적이 이런 식으로 여러 명이면 궁극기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타겟팅은 랜덤이에요. 내가 선택한 적을 죽일 순 없어요. 계속 옮겨 다니거든요. 그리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은 가만히 있지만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적을 때릴 때 계속 지 혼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바뀌거든요. 이 타겟을 정할 수가 없는 게 좀 빡세긴 한데, 아까 전에도 말했다시피 이 궁극기 또한 스택을 줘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택이 없죠. 근데 궁을 쓰면은 궁 스택에 따라서 스택이 차요. 물론 이것도 괜찮은데 이왕이면은 첫 타부터 세게 때리는 게 좋으니까 그림자 쓰고 들어가서 표창 묻힌 다음에 궁을 쓰면은 풀 스택 상태에서 궁을 쓰기 때문에 좀 더 데미지가 세게 들어간다는 거, 뭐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보통 궁극기 같은 경우는 한 궁극기를 2렙 찍기 전에는 그냥 미니언한테도 자주 써요. 미니언 클리어가 정말 좋거든요. 이 궁극기 쿨이 빠른 편에 속하기 때문에 아까워하시지 말고 그냥 자주자주 써주는 게 좋아요. 라인 클리어 할 때. 솔직히 말해서 순에 대해서는 제가 뭐 알려드릴 게 없어요. 이거는 진짜 얘는 완전 경험이 중요한 애라서 저도 지금 순을 자주 하거든요. 물론 한 가지 완전 개꿀팁을 드리자면 순은 참치가 대세입니다.
Must be paid back by blood.
솔랭이 힘든 건 맞는데 솔직히 5억 배는 더 재밌어요. 듀오나 트리오나 게임이 너무 쉽게 끝나요. 완전 쉽게 발리거나 완전 쉽게 이기거나. 광어회 막사. 에이, 광어회는요 걔네 살짝 존슨 같은 느낌이에요.
Please pick a hero.
어떤 거랑 붙든 다 조합이 되는 애란 말이에요. 광어회는. 존슨 봐봐요. 존데트, 존바당, 존디타 얼마나 많아요 조합이.
The enemy is picking.
똑같다니까요 광어회도. 근데 술은 섞어먹는 거 아니에요. 저 개인적으로 소맥 같은 것도 싫어하고 막사는 더더욱 그렇죠. 술은 술의 본연의 맛으로 가야죠. 아마 이번 판에는 여러분들 저 버프 먹는 거밖에 안 나올 테니까 너무 큰 기대하시면 안 돼요. 상대방보다 레드랑 블루를 더 많이 볼 거예요. 평타 1스킬 평타 궁 끝. 참치 그냥 오지게 매겨버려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릴게요. 다른 사람이 순을 쓸 때는 오지게 센데 왜 내가 순을 쓰면 데미지가 안 들어갈까? 왜 내 칼은 상대방에게 바뀌지 않을까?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칼이 잘못된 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그래서 당당하게 칼 버리고 참치 들었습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폭격님 수는 참치딜이 더 추가된 데미지가 들어간다던데 사실인가요?
The battlefield.
아이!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쑥스러우니까 한번 보세요. 추가 딜이 있나 없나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갑니다. 일단 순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참치를 들어준다. 두 번째, 잘하는 척을 해줘야 된다. 잘하는 척은 필수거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 정도 leash면 thank you합니다. 자, 괜찮습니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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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미니언한테 딜이 안 들어갑니다. 예, 너무 딱딱하잖아 지금. 96 탈다가? 와, 데미지 거의 10% 차이 나네. 방금 봤어요? 평타 칠 때 프랭코가 있을 때는 96이 들어가는데 프랭코가 없으니까 116이 들어가요. 야, 그냥 탱커 붙으면은 방어력이 한 10% 정도, 피해량 감소가 10% 정도가 붙네. 한 명 붙을 때마다. 야, 이거 차이 심한데? 이거 왜 4렙이 되지? 원래 맨날 이렇게 먹으면 4렙 안 되던데? 아싸. 킬 먹으면 되겠다. 그리고 체력도 없어요. 뭐야? 이거는 그냥 가서? 아, 삭! 삭! 아, 뭐야? 아, 이거 어시밖에 못 먹었잖아. 자스쿠쿵 있나? 잠깐만. 실바나 뭐야? 실바나 탱커 아니죠? 아, 실바나 끝났어요. 저거는 무조건 잡았죠. 자, 나왔어요. 2렙 실바나는 2렙 실바나는 할 게 없지. 에이, 삭! 삭! 그렇지, 간다. 간다. 미니언 정리하는 척하면서 너 잡을 거야. 미니언 잡는 척하면서 잡을 거야. 그렇지. 아이, 2렙이면 죽어야지. 이게 또 레벨 빨로 인한 몸빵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2렙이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 거. 가. 못 잡을걸? 가라니까. 오, 야, 압박은 지리는데. 진짜. 설마 저거 먹을 생각인가? 저거 먹을 거면은 내가 이거 못 먹잖아요. 아, 젠장, 이거 뭐야. 끊겼다. 아, 자꾸 스틸해. 자꾸 저 파샤가. 그리고 키미가 원래 키미는 초반부터 커야 되는데 초반부터 못 컸잖아요. 이러면은 망한 거 아니에요? 좀 이따가 내가 그냥 궁만 쓰면 죽을 것 같은데. 자, 자스크 방금 궁 썼죠? 자, 저거랑 다 봤습니다. 킬 먹으려면은 이런 거 해줘야 돼. 5회까지 썼네.
저 왔어요. 아, 뭐야. 아, 이동속도 뭐야. 전멸인가봐. 뭐야. 들어가자고? 이 돼? 아, 근데 나 킬 좀 먹어야 되는데. 이거 궁극기가 쿨이 가만히 있어요 계속. 이러면 안 되는데. 나이스! 아, 아깝다. 요쯤인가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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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큰일났다 이거. 어? 나 그림자 없는데? 나이스! 킬 따르게 폭격. 나이스. 그렇지. 자, 그리고 궁이 아직도 남았어요. 자스크가 mana가 없네요. 이거 저 mana로는 궁극기 못 쓰거든요? 나 무조건 봤어. 여기야 여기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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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그림자 묻었어. 그림자 묻었어. 뭐야 이거. 쓰는구나. 어, 뭐야. Mana 없었는데? 아니 mana가 없었는데 뭐야? 만들어서 왔나? 아, 젠장. 아, 내 생각한 대로 너무 안 풀리는데? 아, 나 진짜, 아, 진짜 블루랑 레드만 먹겠어. 그냥 제대로 먹방이야. 아, 잘하는 척. 그렇지. 일로와. 아, 일로와. 궁만 쓰고 가지요. <laughs> 아, 게임 너무 편하잖아.
You have slain an enemy.
아니, 우리 팀이 피를 다 깎아놔요. 아, 디거 죽었을 때 방어 모드는 써져요? 아, 상대방한테 뭐 주는 거는 안 써지나 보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꿀팁 꿀팁 빡꿀팁이네요. 에픽 스킨 있는 고센 접었어요. 아, 근데 어차피 고센은 접을 수밖에 없어요. 너프 먹기 전에는 어차피 밴이라서. 자, 이제는 미드 딜러로서 킬 먹는 것뿐만 아니라 요것도 챙겨줘야 되는데 요거 신경을 못 쓰고 있었네요. 자, 이거 먹어줘야죠. 이게 지고 있는 팀도 같은 팀이 거북이 한번 먹어주면 힘이 불끈불끈 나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우리 팀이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는데 거북이를 먹어준다? 끝났죠 그냥. 사기가 그냥 하늘을 찔러요. 일로 와라. 그림자 묻었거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이, 그림자 묻었잖아. 그림자 묻었잖아. 뭐야, 왜 안 써줘? 아, 세례 밴당하는 거 상관없으면은 그레인저보다 브로디가 좋아요? 그거는 살짝 좀 은세님께서 그래 브로디한테 사과를 하셔야 돼요. 예. 그러면 비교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브로디가 한 5억 배 정도는 좋을 거예요.
Killing spree.
아, 젠장 그냥 평타 칠걸. <laughs> 아, 그냥 평타 칠걸 젠장아. 아, 멋있게 잡으려다가 아, 궁만 날리고 킬도 못 먹었네. 뭐야 이게. 잘하는 척. 그렇지. 한 번 더 잘하는 척. 잘하는 척 갈 거지롱. 그렇지. 왔다. 뭔가 왔다. 뭔가 왔다. 한입 충 나이스. 돌지마. 돌지마. 어설프게 돌지마.
현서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내 거지롱. 그렇지. 그림자 묻었어.
마지막 미션 갑니다.
그림자 묻었어.
킬당 2,000 어시당 1,000원 승리 5,000 데스당 마이너스 1,000.
뭐야 이거. 뭐야. 야, 와, 현선이 미션 감사합니다. 야, 근데 새로운 또 미션의 <clears throat> 요정님이시네. 아, 현선이 감사합니다. 뭔가 되게 여러 개라서, 예, 욕심이 생기네요. 다 깨버리고 싶네요. 자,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뭐야, 아까 전에 말 못한 거 있는데 뭐야, 세례로 손 그림자 풀리네요. 나 몰랐는데. 어?
에헤, 라이다 갈란다 그냥. 그렇지. 딜 나오나? 이거 근데 다이브 해도 될 것 같은데. 카구라가 너무 잘 커가지고. 이거는 막말로 그냥 제가 미드 딜러지 진짜 딜러는 카구라예요. 딜이 미쳤어. 근데 그 와중에 또 7의 맹주의 검이 떴네요. 아, 그렇지. 삭. 아이 뭐야, 박사기가 안 써져. 어차피 한 방이거든요. 그림자 5초. 자, 5초에 또 하나 죽입니다. 자, 일단 기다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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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가. 하하, 묻었지롱. 7의 맹주의 검 먹어라. 궁만 쓸 거야 이 자식아. 그렇지. 아이, 궁 안 써도 됐었는데. 맞아. 아, 근데 혹시 그러면은 세례로 순 그림자 풀리면은 완완 2스킬로도 풀려요? 완완 2스킬로 뭐야, 순 그림자 풀려요 혹시? 아, 나 그걸 몰라가지고. 아, 풀려요? 완완 진짜 개사기네. 내가 순 할 때마다 맨날 완완한테 발리는 이유가 있었네. 그것 때문이었네. 잘하는 척. 그렇지. 일로와. 너 그림자 묻어놨거든? 자스크 나오는 순간 죽었다잉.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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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삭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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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삭. <laughs> 갈게요. 느려지시고요. 무빙 왔다 갔다 무빙 왔다 갔다 무빙. 욜로 갈 거야. 그렇지. 뭐야 이거. 킬다르게 폭격. 잠깐만. 나이스. 아니 정신없어. 이거 내가 하면서도 정신없네. 젠장아 뭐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죽을 뻔했잖아. 봤죠 여러분들? 밑에 블루가 있지만 저는 거북이를 먹는 선택을 했어요. 순한테 블루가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하지만 저는 블루를 포기하고 거북이를 먹으러 왔어요. 철저한 팀플레이라는 거죠. 아니요 현서님, 이번 판 미션은 없는 걸로 하죠. 이거 게임 자체가 치열한 것도 아니고 우리 팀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어가지고 이번 판 미션은 없는 걸로 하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방송 재밌게 해주세요. 오늘 또 충분히 또 현서님 덕분에 방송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번 판은 좀 미션이라고 하기에는 게임이 너무 one side라서 이거는 저도 좀 그렇거든요. 탱커? 탱커 원컴 보여줘? 아하, 탱커 원컴이다 이 자식아. 뭐야 이거 어디 갔어 나? 야, 이거 버그 아니야 진짜? 아니 내 존재가 사라져버려. 스스로 시식이 걸려. 외국에서는 이순신이 1tier래요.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이순신이 질인데요. 해외에서는 겁나 세다던데? 저 가서 그냥 궁만 쓰면은 그냥 다 녹을 것 같은데? 너 궁 없잖아. <laughs> 뭐야 있구나. 아, 젠장아 체력만 빠지고 왔네. 아니 근데 자스크 궁극기는 쿨 타임이 몇 초길래 계속 있냐? 저 그리고 이제부터 블루랑 레드 안 먹을게요. 귀찮으니까. 아니 적당히 챙겨야지. 아, 너무 많이 챙겼어. 한 10번 간 것 같아. 아, jungling이 빨라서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근데 외국은 아예 그런 메타인가 보네. 그냥 거의 그냥 음맵에 있는 거 쓸면서 그냥 성장 오지게 하는 그런 메타인가 보네. 해외 경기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클로드 재밌죠? 그 궁 쓰는 뽕맛이 지려가지고. 자, 어서오세요.
오현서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오, 한입충의 개폭격! 나이스! 내일은 안 해요. 제가 보통 방송을 월화수, 금토 요런 식으로 하거든요. 어이, 한입충? 아이, 젠장. 뭐야? 안돼, 나 좀 살려주세요. 아, 죽기 싫어요. 아. 모바일 레전드 대회에서 이순신 쓰는 거 보면 그냥 잘하던데. 그 모바일 레전드 대회에 나갈 정도의 사람들이면은 어떤 캐릭을 쓰든 겁나 셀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극단적으로 말해서 제가 브로디를 했어요. 겁나 세죠. 근데 그 사람이 에스토스를 했어요. 1대1을 뜨면은 누가 봐도 브로디가 이기죠. 하지만 그 사람들이 에스토스를 잡으면은 제 브로디가 집니다. 그 정도로 차이가 심하더라고요. 잘하더라고요. 진짜 말 그대로 밥 먹고 게임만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아, 저는 근데 주말에도 자주자주 하니까, 아, 또 현선이 덕분에 <clears throat> 또 생기 있는 또 주말. 안 그래도 오늘 저녁에 방송 못 켜가지고 속상했는데, 아, 또 현선이 덕분에 성이 살았습니다. 자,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나 방금 딜 개지렸는데? 파샤 방금 원콤 아니었어요? 와, 근데 쟤네도 딜이 세다. 아, 근데 수는 진짜 블루를 왜 먹는 거야? 아니, 블루가 없어도 기력이 안 딸리는데? 스킬을 안 써서 그런 건가? 아니, 얘도 블루 필수캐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블루가 필수라고 할 정도로 막 딸리고 막 그러지를 않으니까. 어, 뭐야 이거? 에이, 한입? 어? 네, 현서님 뵈고 싶어서라도 제가 주말에 방송 자주자주 킬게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어? 어, 뭐야 근데 우리 뭐야? 우리 어쩌다 여기까지 밀렸어? 뭐야? 어, 잠깐만. 야, 이거 끝날 뻔했잖아. 왜 이래 이거? 어, 안되겠다. 이거 내가 운영 가야겠다. 와, 이거 우리 지고 있네? 어? 에이, 역전은 안 나오죠. 이거 또 막말로 내가 이거 들어가서 그냥 궁 한번 쓰면 다 죽는데. 봐봐요. 나 각 오지게 보고 있잖아요 지금. 아, 안 걸린다잉. 매니베리 폭격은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조자룡이 아마 매니베리 폭격 먹을 거예요. 아, 기다려. 아, 같이 가자, 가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자스쿠 궁 뺐나? 자스쿠 궁 빠지면 나한테 죽음. 야, 이거 어? 야, 키미도 딜이 미쳤는데? 잠깐만, 이거 내가 쓸 데가 없잖아. 궁 한번 오지게 꽂아줘야 되는데. 요런 거에다가 <laughs> 너한테 꽂아버릴 거라고. 1인궁 쓸 거라고 이 자식아. 아, 바로 뛰어버려. 깜짝이야. 겨울 지팡이 완전 사기 아니야. 근데 여기서 시간만 끌어도 우리가 유리한데? 조자룡이 다 밀었어요. 끝날 것 같은데 이거.
되나? 아, 안되네. 아, 야, 도망갈걸. 어차피 뭐 여기도 밀었고 잠깐 질 뻔했는데 그냥 이제는 아예 없어요. 질 건덕지도 없고. 잡나 혹시? 와, 딜 봐봐. 와, 잡을 뻔했어. 딜이 미쳤는데? 저런 딜을 내가 해야 되는데. 나 왜 계속 돈 3이냐? 잘 큰 줄 알았는데 완전 찌질이었잖아. 이거는 뭐 질 수가 없죠. 근데 그냥 제가 그냥 긴박한 척 하려고 지는 척 한 거예요. 절대 안 져요. 너무 잘 컸어요. 뭐 귀찮은 건 뭐 아카이 정도? 야, 그냥 한번 슥 들어가면 스킬들이 미친듯 날라오네. 아, 뭐 할 수가 없네. 가라. 니네 사이드 계속 밀린다. 여기서 시간 끄는 것만으로도 상대방 지금 뭐야 부담스럽거든요. 라인 계속 밀리니까. 결국에는 라인 이 정도 되잖아요. 우리가 한타 져도 유리해요. 뭐 대패하는 것만 아니면은. 뭐 이게 또 라인의 중요성이죠. 참치가 고등어가, 아이 뭔 말이에요. 참치 한 번 참치는 끝까지 참치지. 이거 봐보세요. 이거 한방 컷인데 이거 봐봐요. 어떻게 버텨. 잘하는 척. 그렇지. 어? 제대로 걸렸다. 제대로 걸렸다. 그렇지. 궁 쓸 거야. 궁이 안 써져. 궁이 안 써져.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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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와, 이거 블루 있어야 돼. <laughs> 야, 이렇게 보니까 또 블루가 필수네. 신의 맹주의 검 막아줘 볼래? 잠깐만. 아, 창이 없으니까. 야, 이거 블루 필수 맞네. 역시 수는 블루야. 아, 젠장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네. 미드 암살이요? 아, 아니에요. 저 미드 암살 안 해요. 이번 판에 저한테 자꾸 이거 가라 그래서 한 거예요. 저 미드 암살 웬만하면 안 해요, 진짜. 내가 또 미션 걸리고 막 후원 받아가지고 즐거워서 그렇지 저 사실 지금 걔 노잼이에요. 못하겠어요. 아, 버프 너무 싫어. 그렇다고 또 버프를 안 먹으니까 스킬을 못 써요, 젠장할. 이 스킬 쓰고 표창 쓰니까 이 스킬 쓴다 표창이 안 나가. 자, 대기. 자, 친구들아, 블루만 먹고 갑니다. 금방 갑니다. 아, 이거 블루에다가 또 사냥 쓰고 싶은데 젠장할. 여기다가 또 사냥 쓸 수가 없잖아요. 영주 바로 앞에서. 그렇지. 각 나왔어. 각 나왔어. 그렇지. 탱커 1인구. 탱커 킬로야 나. 어이, 젠장할. 20초 후에 싸우면 안 되나? 궁이 없는데? 뭐야? 아싸, 실바나 궁 뺨. <laughs> 아니, 왜 쓴지 모르겠는데 아싸, 실바나 궁 없음. 그리고 또 순이 궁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7의 맹주의 검에다가 끝에 딜 들어가면은 진짜 파샤나카 키미 원콤이에요, 무조건. 근데 걔네를 만나야지 원콤을 내는데 만날 일이 없어가지고 이젠 들어갈 수가 없어요. 랭킹전에서 브로디 밴 안 당하면은 이길 확률이 높아지죠. 진짜 압도적으로 높아지는 게 맞죠. 오, 나이스! 뭐야! 겨울지팡이 쓰기 전에! 겨울지팡이 쓰기 전에! 나이스! 야, 이득! 오히려 싸비드! 오히려 싸비드! 궁 써라! 궁 써라! 그렇지! 좋아! 설마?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오, 잘하는 척! 그렇지! 오, 삭! 삭!
이게 여러분들 딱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인생은요 척을 하면 안 돼. 못된 척이든 착한 척이든 잘하는 척이든 사람이 척을 하면 안 돼요. 잘하면 잘하는 거고 못하면 못하는 거야. 잘하는 척 못하는 척 그런 거에 따라 이렇게 개망하는 거예요. 아, 나는 당연히 우리 팀 살아있는 줄 알았지. 아, 이게 또 집중력이 지려가지고 나 또 우리 팀 살아있는 걸 못 봤어요. 죽은 걸 못 봤어요. 나는 내 화면만 보거든요. 집중력이 그만큼 질이라는 거죠. 아, 속상하니까 블루나 먹방 해야겠다. 하지만 또 요걸로 물러날 개폭격이 아니죠. 자, 살입니다. 일단 살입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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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미니언도 오지겠어. 미니언 미쳤어요. 이 뭐야 얘네. 아니 미니언한테 누가 절칼 준 거야? 얘네 데미지 왜 이래? 아니 끝나겠어 친구들아. 잠깐만. 나 너무 하이패스야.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아니 친구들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빨리 와봐. <laughs> 아니 아무도 안 와. 그렇지. 아이 카구라만 오면 되지 뭐. 다른 사람 뭐 필요 있습니까? 카구라 하면은 끝나면.
Defeat.